우리 <clears throat> 서요한 박사님은 영국에서 공부를 했어요. 영국에서. 어디에서? 가서 박사학위를 받았는데 그 논문이 세계적인 논문이 돼가지고 영국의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다. 내가 하루는 설교하다가 우리 서요한 박사님의 논문이 영국의 박물관에 보관됐다니까 또 나한테 문자 메시지로 막 공격 오는 거야. 사기만 치고 있다고. 뻥이라고 그래서. 그래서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는 논문의 남발을 내가 여기다 써가지고 왔어요. <laughs> 영국 박물관에. 세계적으로. 박수 세게 쳐. <laughs> 근데 이 박사님이 쓴 논문이 뭐냐? 우리 20세기의 최고의 신학자요 목회자인 영국에 나온 세계적인 신학자 누구냐? 마틴 로이드 존스라고 들어봤어? 이 마틴 로이드 존스는 얼마나 유명한 사람이냐? 이분이 쓴 특별히 로마서 강해는 신학교 나온 목사들은 다 공부하게 돼 있어요. 신학교 나온 목사들은 다 마틴 로이드 존스의 이 로마서 강해는, 그 만약에 마틴 로이드 존스 로마서 강해를 읽어봤어요? 못 읽어봤다면 그 신학교 안 나온 거야. 아니, 사실이에요. 그래, 사실이에요. 전통적인 신학 나온 사람들은 마틴 로이드 존스의 수없는 책이 있지만은 대표적인 책이 로마서 강해야. 자, 여기서 또 미리 한 박자 내가 뛰어넘고 가자면 마틴 로이드 존스의 로마서 강해가 인류 역사상 가장 뛰어난 책이야. 그런데 그걸 깨트린 사람이 전광훈 목사야. 그 제목은 뭐냐? 영적 세계의 4대 법칙. 자, 그러니까 마틴 로이드 존스도 날 따라오려면 멀었어요. 로마서는요, 네 가지의 법으로 돼 있다고. 이걸 내가 최초로 발견한 거야. 자, 좀 도와주시죠. <laughs> 네.
닥터 마틴 로이드 존스의 로마서 강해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세계 교회가 많은 빚을 졌지만 특별히 우리나라 70년대, 80년대, 90년대에 영적으로 갈증을 느끼던 그때에 마치 생수처럼 세계의 목회자들과 특별히 한국교회 목회자들의 심장을 뒤흔든 강해서예요.
그렇지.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로마서, 에베소서 뭐 여러 강해를 했지만 특별히 그 중에 로마서 강해가 그분의 설교 가운데 다이아몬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세계적이야, 세계적. 인류 역사의 기록을 깬 거야. 근데 그것을 더 간결하게 아주 쉽도록 만든 것이 영적 세계 4대 법칙. 와.
언제 순복음의 이 자리에 다시 한번 모일 때는 내가 영적 세계 4대 법칙 로마서를 한번 내가 쫙 통달 한번 시켜줄 테니까 기대하시라. 이게 기대하시라.
아멘.
할렐루야요. 그런데 그 바로 제자가 누구냐? 존 스타트라고 해서 존 스타트. 대단한 영국이 나는 세계적 신학자예요. 존 스타트가 있는데 그 두 분을 전공하신 분이 바로 누구냐? 서요한 박사님입니다. 최고의 제목을 성공한 거죠. 그래서 이제 공부 마치고 총신대 와서 교수님 하시다가 작년에 은퇴를 했어요. 했는데 어떻게 나를 만나게 되었는가? 이제 여기서부터는 박사님이 설명을 하셔야 돼요. 자, 어떻게 저를 만나게 됐는가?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에서 역사신학 강의하고 은퇴할 즈음에 저의 선배 교수님 한 분이 저를 몇 년 전부터 꼬셨습니다.
그렇죠.
저한테 꼭 소개하실 분 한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누굽니까? 이 얘기를 안 해요.
얘기를 안 해요.
몇 년 지났어요.
그렇지.
그런데 어느 날 얼마나 다정스럽게 나를 꼬시는지, 그래서 오늘은 점심도 한 끼 할 겸 커피도 한 잔 할 겸 종로로 나오세요.
그렇지. 그렇지.
어디로 갑니까? 말씀을 안 하세요. 그러더니 경복궁에서 집회하던 때, 그때 생각하면 엊그저께도 저 보셨잖아요?
사진 다시 보여주세요.
이야, 저거 보고 눈물 안 흘린 놈은 사람이 아니야. 나라가 어려울 때 백척간두에서 정말 누구도 침묵하고 나오지 않을 때 나와가지고 저 길바닥에서, 야, 저게 애국심의 끝이라고 나는 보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집회를 하고 광화문에서 함성이 터져라고 외치는데도 불구하고 침묵하는 이 다수들, 정치인들,
개새끼라 그래.
저는 개라고 안 했어요. 저 어디 지방에 계신 분이 별명이 개 뭐라고 그러더라고.
<laughs> 아니, 이런 사진을 보고도 이 아스팔트에서 말이야, 밑에는 얼음이고 거기 스티로폼 한 장을 깔고 거기다가 이불 하나 덮고 이렇게 사투를 벌이는 이것을 보고도 광화문으로 안 나오는 목사 새끼들은요, 그건 목사가 아니라 먹사요.
아,
먹사 새끼들이요. 여기 지금 얼음바닥 위에 누워서 이것도 하루도 아니고 3달 동안을 겨울을 이겨가며 투쟁하는 이 사람들이 목사 새끼들 니들만 못한 줄 아냐? 한국의 특별히 대형교회 목사들 잘 들어 이 자식들아. 니들만 이분들이 못한 지 아냐고. 어? 정신 똑바로 차려. 그때 여기 와서 하룻밤이라도 누워본 사람 손 들어봐. 왜 이렇게 많어 이거.
할렐루야.
우와. 박수 쳐, 박수 쳐, 박수 쳐, 박수 쳐, 박수 쳐, 박수 쳐.
그때까지는 소식을 못 들어서 못 누워본 사람은 내가 올 겨울에, 돌아온 겨울에 다시 할 테니까 <laughs> 다시 할 테니 그것도 눈 오고 얼음방이 딱 얼었을 때 할 테니까 여러분 한번 또 누워볼래요? 진짜로? 이야, 대단하다, 대단해. 여러분도 참 미쳤다, 미쳤어. 나도 미쳤는데 여러분도 미쳤어. 다 여기 보니까 미친놈들만 모였다. 그러니까 교수님이 이걸 딱 보는 순간에 뭔 느낌을 했어? 이야, 내가 이거 공부 헛했구나. 이게 공부만 해서 되는 게 아니구나. 논문 헛었구나. 논문만 쓴다고 되는 게 아니구나. 그래가지고 그 교수님, 선배 교수님이 살살 꼬셔가지고
예. 그래서 광화문에 와서 천막 져놓고 목사님 계시고 저런 광경을 봤습니다. 그런데도 아직 마음이 조금밖에 안 열렸어요. 몇 달이 지났습니다. 또 전화가 왔어요. 이번에는 동대문에서 만나재요. 그래서 동대문 어디서 만납니까? 그랬더니 무조건 동대문 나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또 동대문을 나갔더니 또 전철을 바깥하더만. <laughs> 그러더니 난데없이, 예? 돌곶이역 어디예요? <laughs> 나는 돌곶이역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러더니 돌곶이역 딱 내리더니 4번 출구로 해서 한참 언덕배기로 돌아가는데 거기 보니까 언덕배기 교회가 있더만. 목사님하고 저하고 예약도 안 했어요. 그런데 이 선배 교수님이 인도해서 가서 이제 당회장실에 앉아 있으니까 그날 김문수 경기도지사도 오셨더라고요. 저는 처음 만났습니다. 그렇게 해서 기다리다가 우리 목사님을 만나 뵙고 그 당회장실에 걸려있는 사진을 보는 순간에 제 마음이 흥분이 됐어요. 당회장실에 한 번이라도 오셔서 보신 분들 알겠지만, 아, 이거 보고도 심장이 안 울리는 사람은 이거 보통 심각한 사람이 아니야. 자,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저걸 보는 순간에 저런 사진이 한두 장도 아니야. 제가 영국에 있으면서 닥터 마틴 로이드 존스, 존 스토트 목사 이분들이 하는 세미나, 목회자, 청교도 다 가본 사람이에요. 근데 거기 목사들 아무리 막 전국에서 광고해서 세계적으로 와도 2,000명이 안 돼요.
2,000명이 안 돼.
그런데 목사만 2만 명이 모였다네. 어디 교회예요? 저 면목동에 무슨 교회? 이야, 이건요 충격이야, 충격. 그런데 여기 나왔네. 근데 저 정도가 아니라 저게 40년 동안 계속 지속됐고, 특히 작년 3월부터 있었던 지금 성령이 나타난 20여 차례 이 집회는, 오늘 이 광경은 한국교회를 깨우는 이 영적 각성운동이라고 저는 믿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힘으로 아무리 속이고 꼬신다고 해서 여러분 꼬셔가지고 나온 사람이 있어요? 성령께서 각 사람의 마음을 감동하기 때문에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다는 이런 충동 때문에 여러분 이 밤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가지고 전 목사님을 만났는데 그 자리에서 저 말씀표를 선물로 준 거예요. 그러니까 공식적으로는 저 책 말씀표하고 저하고 첫 인사예요. 할렐루야.
이것도 <clears throat> 내가 만든 게 아니고 우리 바울 장로님이 내가 설교한 거를 달력으로 만들어서 주워 모아서 지가 이걸 만든 거야. 이게 내가 만든 게 아니고.
예.
그래서 너 이걸 왜 만들라 그러냐 그랬더니 하도 목사님들이 달라 그런다는 거야. 목사님 설교한 거 그걸 말씀도표를 달라 그래서 만들었다 그래. 그래서 만들었는데, 그래서 이제 교수님이 이제 말씀도표를 내가 선물로 하나 드렸죠.
예.
근데 딱 드렸는데 나는 솔직히 교수님을 보고 약간 시험 들었어요. 처음에 왜 건방지게 보이더라고. 영국에서 뭐 바가지 좀 뒤집어 썼다고 아 좀 목에 힘을 딱 주고 나를 대하는 태도가, 그래서 내 속으로 저 개자식이 되고 <laughs> 나만 그런 게 아니라 교수님도 나를 그렇게 봤겠지. 이 무식한 봉사 네가 뭘 알겠냐 이 개자식아.
진짜 그랬어요? <laughs> 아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세상에 로이 존스, 존 스토트 이분들은 전집이 책이 수십 권이야.
그렇지, 그렇지.
이분들은 말하는 것이 그리고 그리고 설교야. 그런데 내가 만나본 전 목사님은 40년 동안 원고 한 장이 없어. 그러니 내가 어떻게 오해하게 생겼어요? 안 하게 생겼어요? 저 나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야, 그래서 이걸 집에 가서 봤잖아요. 이 얘기는 그만하고 여기 쓰신 오늘 저녁에 어젯밤부터 하셨는데 사사기의 역사 사이클, 이것이 박사학위 논문감이에요. 이런 그 옥석처럼 담겨진 이 말씀표에는 제가 처음에 말씀했듯이 주제가 100가지, 지금 여기에 등재 안 된 게 380가지, 480가지, 전체 한 500가지가 되는데 이 주제 하나하나에 담겨진 영적 비밀이 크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괜히 하는 소리 아니에요. 저도 머리 빠지도록 공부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하늘로부터 오는 은사예요, 은사.
할렐루야.
이게 내가 막 미국 유학가 공부하고 된 게 아니고 이게 은사로 그냥 임해버렸어요.
아멘.
그리고 심지어 <clears throat> 내가 이제 한두 번 얘기한 경험이 있는데, 심지어 신령한 세계가 얼마나 무섭냐면은 성경을 읽다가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그 성경장에다 손을 딱 얹어놓고 방언으로 기도를 하면은 그 시대의 영상이 확 돌아가 버려요. 성경 그 시대 영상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수가성 우물가 그러면 수가성 우물가 여인과 예수님 대화하는 영상이 내 앞에 싹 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최초로 내가 그 성경에 대한 영상을 본 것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따먹고 숨어서 무화과나무 밑에 있을 때 벌벌 떨고 있을 때 하나님이 피 묻은 가죽옷을 가지고 딱 던질 때 그 모습이 영상으로 샥 비치는 거야. 그래서 아담은 그런 식으로 예수를 믿은 거야. 피 묻은 가죽옷을 입음으로. 그래서 무화과나무 잎에 옷을 다 걷어치우고 오늘 여러분 또 피 묻은 가죽옷을 입어야 됩니다.
아멘.
이런 식으로 성경이 휙휙 지나가니까 이건 성경이요, 그냥 막 관통이 돼버린 거야. 관통이 돼버린 거야. 할렐루야요. 그래서 여러분은 저를 만난 걸 감사하게 생각해요. 나를 안 만난 사람들은요, 절대 죽을 때까지 성경 모르고 죽어요. 성경을 알아도 심히 부분적으로 알다가 죽어버려. 저를 알면 성경이 뻥 뚫려버려.
아멘.
오늘 또 뻥 뚫릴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말씀 도표를 집에 가서 보시고 거기서 이제 놀랐다는 거 아닙니까? 왜? 공부할 만큼 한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요, 말씀 도표를 보고 저를 이제 알아본 사람 중에 이게 이제 최고의 사람이 이제 서요한 박사님인데, 말씀 도표 본 사람이 한두 명이냐고, 목사들 중에. 근데 아직도 나를 모르는 거야. 이걸 보고도 모르는 거야. 여러분은 알아요? 확실히 알아? 그러니까 이거는 영의 세계지 막 신학대학 가서 공부한다고 성경이 열리는 게 아니에요. 성령으로 열어주셔야 돼요. 성령으로.
아멘.
할렐루야.
아멘.
뻥 뚫릴지어다.
아멘.
아멘. 그래가지고 우리 박사님이 하도 충격을 받고 내가 이게 말씀 도표 만든 걸 가지고 박사님이 또 논문을 썼다니까, 논문을.
<laughs> 예, 여기 있는 전광훈 목사 설교 심층 분석 했는데 너무 급히 썼어요. 그래서 지금은 수정 증보판을 내려고 다 준비가 완료된 상태예요. <laughs> 완료된 상태인데 뭐 드릴 말씀이 많지만 목회자에 따라서 신학자에 따라서 성경을 보는 눈이 다 달라요. 여러분들의 눈에서 또 공부한 교수나 목사나 박사들이 보는 눈이 다 다르지만, 그러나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박사든 교수든 뭐 할애비든 영적 그 깊이에 대해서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목사님이 주일날 가끔 취미로 바둑을 두시는데 바둑 하면은 7단, 8단, 9단, 10단 있잖아요. 바둑 안 돼보셔서 잘 모르는구만. 그것도 은혜네. 에? 할렐루야. 자, 그런데 저는 바둑을 둘 줄 몰라요. 그래서 이제 가끔씩 교회 가서 목사님 옆에 앉아서 한수 한수 또 수유 읽는 것도 잘해. 에? 뒤치는 못해. 근데 제가 드리려고 하는 말씀의 요지는 뭐냐 그러면, 바둑은 한 번도 놓아본 적 없어도 옆에서 9단이든 10단이든 옆에서 구경하면요 도사가 돼.
그런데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목사님이 지금 성경의 말씀표 또 그걸 논문을 제가 썼는데 이 말씀을 쓰신 말씀표의 100개 주제, 이것은 내가 다 확인해 봤어요. 100개 말씀표에는 없는 거예요. 제가 설교 집에 가서 다 쪽집게야. 이거 다 들어. 최근에 했던 거 설교하다 보면은 주제가 책에 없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게 지금 막 보물처럼 터져 나오는 건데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 목사라고 해서 다 같은 목사가 아니에요. 교수라고 해서 다 교수가 아니에요. 말씀하지만 대부분 보면 밥 먹고 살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목사는 사명으로 하는 거예요. 특별히 이런 은사, 여러분 조금 전에 찬양 부를 때 막 열광을 했는데 열려라 예바다, 저 그거 부르면서 막 심장이 막 뛰는 거야. 열려라 예바다 하는데 우리 아까 전사님이 찬양할 때 보면은 막 얼마나 막 열심히 하는지 찬양 인도를 너무너무 잘하는 거야. 근데 열려라 예바다, 열려라 예바다. 하나님께서 우리 저 목사님에게 중학교 3학년 시절 그 신성교회 부흥에 따라갔다가 거기서 하늘문이 열려버린 거 아니겠어요? 그때 열렸던 걸 내가 상상을 해봤어. 야, 야곱이 어려울 때 형 무서워서 피해가지고 저 하란으로 가는데 베델에서 하룻밤 돌베개 잘 때 사다리가 내오르는 하늘 계시를 받잖아요. 이야, 그때 요셉은 나이가 많았어요. 70대 고령, 70대도 훨씬 넘은 사람이야. 근데 그때 당시만 해도 티네이저, 이팔 청춘이야. <laughs> 그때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사모하고 소원을 하니까, 여러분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가가지고 박사들하고 discussion하고 토론할 때 나이가 많았어요? 12살이야. 여러분 영적 깊이는 그가 누구냐, 그가 어떤 마음을 갖고 소원을 갖고 열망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저 목사님에게 부어주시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시는 거예요. 학위하고 전혀 상관없어. 교수하고도 상관없어.
자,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바둑 얘기가 나왔는데, 바둑은요 5급짜리를 10만 명 모아놔도 5급이야. 그 말 모르는구나. 여자들은 바둑을 모르니까. 5급짜리 바둑 수준과 같은 사람을 10만 명이 모여서 하루 종일 연구해서, 야, 10만 명이 회의해서 여기다 놓을까? 그렇게 놔봤자 5급이라고. 이창호가요 10초 안에 딱 하는 거 공을 9단이요. 그러니까 오늘날 이 목회자들이 보니까 다 5급이야, 5급. 근데 5급이 5급을 놓고 설교를 하니 여러분도 5급이거든. 그러니까 이게 5급이 5급을 놓고 설교하니까 이게 한국 교회가 다 죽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깨어나야 돼. 믿습니까? 믿습니까? 두 손 들고 아멘. 마지막 말씀 한번 하시고.
영적으로 목사님처럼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다 필요 없어요. 어린 나이의 마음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간절히 주님의 그 꿈과 저 목사님들 하시는 하나님의 뜻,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선악과를 우리가 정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지금 목사님의 논문을 정리하다가 전광훈 목사의 선악과 신학에 대해서 지금 연구 중이에요. <laughs> 이거 하나가 여기 400개, 500개 주제 하나로 다 끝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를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전광훈 목사의 선악과 신학, 이건 최초예요. 선악과 신학도 없어요. 제가 그래서 지금 이거 연구하다가 지금 머리가 골통이 보통이 아픈 게 아니에요. <laughs> 어쨌든 여러분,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제자들한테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느니라. 늘 마음에 좌우명으로 삼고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박수. 하나님이 서요한 박사님을 또 저한테 보내어 주셨어. 내가 스스로 날 잘났다 그러면 병신, 바보, 나까무라, 쪼다라 그러는데 최고의 신학자가 증언을 해주니 이것은 사실이다 이 말이야. 아멘이십니까?